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손꾸락입니다. 네, 금일은 어, 제가 퇴근 후에 잠시 공원에서 어, 뭐 산책 겸 아니면 뭐 바이크를 좀 타면서 그 좀 기분 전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요즘에 운동도 조금씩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음, 이 길을 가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도 만날 수 있었고요. 그다음에 운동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더라고요. 날씨가 약간은 더웠지만 그래도 뭔가 힐링이 되고 다시 또 일상 돌아가기 전에 리프레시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그 길과 관련된 한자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길로자입니다. 길 로. 우리가 보통 뭐 도로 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. 그 한자를 보시면 요 앞에 있는 요게 발이죠, 발. 발 족자고요. 음, 결국 우리는 발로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뜻을 뜻하는 발이 있고 뒤에 요 각자가, 요 각자도 뜻을 담당하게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 그 위에 있는 요 한자 있지 않습니까? 요 한자. 요 한자도 요게 발입니다. 발. 어, 발인데 어, 발의 모습을 형상을 했고, 요 아래에 있는 네모, 이 어떤 도착지, 입구를 형상화한 건데, 어, 이곳에 발이 다다른 모습, 그래서 발과 발이 다다른 모습 해서 길이라는 뜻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길도자인데요. 음, 보통 우리가 길 하면 많이 사용하는 한자도 길도, 이것도 도로나 음, 뭐 자유로 할 때 그 무슨 한자를 뜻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. 여기를 보시면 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먼저 이게 머리수, 어, 머리수가 요게 나중에 도로 소리가 변화되고요. 음, 요 머리수는 그 사람의 머리, 그러니까 즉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요 한자는 음, 이 한자인데요. 요게 천천히 가다 착자입니다. 갈착자. 그래서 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한자입니다. 그래서 길도, 이것도 길이 됩니다. 음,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설명드릴 건, 요 길로자와 길도자는 음, 둘 다 이제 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좀 큰 차이가 있다고 하면, 요 길로자는 우리가 보통 발을 디디고 지나가는 그 정말 물질적인, 물체적인 길을 뜻하고요. 요 길도자는 어, 그런 물질적인, 물체적인 길도 있지만 우리가 보통 방향을 설정하거나 방도, 어떤 방법 할 때 그 도를 뜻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무술 중에도 뭐 유, 유도, 합기도, 뭐 검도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어떤 무술의 길이다. 무술의 길이면서 어떤 방향이다 라고 해서 그 길도자를 사용하게 됩니다. 그 다음 한자도 보시면 요것도 길도자입니다. 길도자인데 음, 요 한자 요게 이제 나여자입니다. 나연데 음, 뜻은 이게 뭐 가다, 보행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뜻을 담당하는 한자 여자가 되겠고요. 요것도 여기 앞에 보시면 천천히 가다 착자가 있죠. 그래서 길, 길을 나타냅니다.